책 한 권 읽기 힘든 판매자들의 공간, 셀러의 책장입니다.
이번 영상에서는요, 당신에게 가장 중요한 단 하나는? 이라는 주제로 한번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. 오늘 제 이 주제만 딱 들어도요, 제가 오늘 무슨 책을 소개하려고 하는지 눈치 빠르신 분들이나 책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바로 아실 겁니다. 오늘 제가 바로 소개할 책은요, 원씽이라는 책입니다. 저는요, 이 책을요, 이천이십삼 년 작년 칠월 달쯤에 구매를 했습니다. 그리고 못 읽고 있다가 이제서야 좀 제대로 읽어봤어요. 사실 이 책 제목, 원씽이라는 책, 책 제목만 들어도 아, 이 책에서 뭘 얘기하려고 하는지 좀 알 것만 같죠. 제가 사실 이 책을 사게 된 계기는요, 제가 가끔씩 서점을 가거든요. 그럴 때마다 작년에 이 베스트셀러에서 눈에 정말 많이 띄었었어요. 그리고 에스엔에스나 유튜브에 이 책을 이렇게 추천하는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계속 언젠간 사야지 사야지 하다가 언젠가 서점에 가서 작년에 구매를 했던 거죠. 그리고 책을 안 읽고 있다가 오래돼서 이 새해 돼서 읽은 겁니다. 이 원씽이란 책은요, 이 부제가 있는데 복잡한 세상을 이기는 단순함의 힘, 단순함, 원씽, 정말 이런 것들만 봐도 뭐가 중요하고 뭘 얘기, 이 책에서 얘기하려고 하는지 알 것만 같죠. 이 저자는 게리 켈러라는 사람이고요. 어, 이천십삼 년도에 한국에선 처음 출판됐는데 이게 제가 산 게요, 무려 백삼십일 쇄본이더라고요. 일 쇄가 삼천 부 혹은 오천 부거든요. 오천 부로 따지면 어, 육십만 부 이상 한국에서 팔렸다는 겁니다. 이 원씽이란 책이요. 그만큼 사람들이 이 책을 많이 봤다라는 겁니다. 근데 사람들이 그만큼 많이 봤다라는 건 이유가 있겠죠. 사람들이 많이 소개를 해서도 그렇고요. 읽어본 사람들이 어, 이거 좋다 좋다 이러면서 입소문이 나서 그런 걸 수도 있고요. 저희, 제가 그 입소문에 당한 혹은 그 입소문을 들은 사람 중에 한 명이거든요. 이 책은 크가, 크게 세 가지 파트로 이제 나눠져 있습니다. 첫 번째는 거짓말. 그러니까 세상에서 어, 진실 같지만 거짓말인 것들에 대해서 쫙 처음에 나열을 하고 있고요. 두 번째는 진실. 그러니까 어, 진실을 보려면 뭐 어떤 걸 해야 되는지 두 번째 파트가 있고, 세 번째는 위대한 결과라고 해가지고 어떤 걸 우선순위를 두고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나와 있는 세 번째 파트가 있습니다. 마지막 총평 같은 거죠. 그래서 제가 그 세 가지 파트를 각각 간단하게 좀 설명을 좀 드려보려고 해요. 이 거짓말 파트, 첫 번째 파트가 거짓말이란 파트인데, 사실 이 책에서 소개하는 건 여섯 가지 정도 있습니다. 근데 그 중에 제가 좀, 어, 인상 깊게 봤던 요 세 가지만 가지고 왔는데요. 첫 번째는 모든 일이 다 중요하다는 겁니다. 여러분들 이 얘기는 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야, 뭐든지 꼼꼼하게 해야지. 작은 일에도 야, 신경 써야지. 그래야 너 성공할 수 있어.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, 물론 어느 정도 무슨 의미인지는 알 것 같지만 여러분들이 너무 세세하고 작은 일에 신경 쓰다 보면요, 정작 중요한 일을 소홀하게 하게 됩니다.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 중요한 것들을 놓치게 되는 경우가 생기는데, 이제 그런 걸 우려한 그런 내용이죠. 모든 일이 다 중요하다? 아니라는 거죠. 이 책에서 얘기하는 건요. 사실 우리는 어, 어, 아침에 할 일들을 쭉 적어 놓습니다. 뭘 해야 될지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 쭉 적어놔요. 그리고 이걸 했, 한 거에 대해서 이렇게 줄 긋는 거에 어떤 만족도를 느끼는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. 사실 그걸 하는 것만으로도 굉장한 건데요. 이 줄 긋기에서 끝나면 안 된다는 거죠. 그 모든 일이 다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거기에 우선순위를 둬서 어떤 걸 먼저 할지, 어떤 게 중요한지 판단해서 그런 것들 먼저 시간을 많이 투여하면서 하라는 겁니다. 이 두 번째 거짓말은요, 멀티태스킹은 곧 능력이라는 내용, 이 내용입니다. 사실 이 책에서 이, 이, 이 얘기하는 거는 이 멀티태스킹은 허상이라는 그런 얘기입니다. 사실 그 말에 저는 엄청나게 동의를 하는데요. 여러분들 혹시 차 운전하면서 블루투스로 전화 받아본 적 있으신가요? 블루투스로 전화 받으면 제가 손을 들고 전화를 받는 것도 아니고 그냥 운전하면서 말을 하는 건데도 불구하고 사실 운전에 집중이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나가야 될 길에 나가지 못하고요. 좌회전해야 되는 길에 그냥 직진을 하는 경우도 생기고, 이런 경우들이 왕왕 생겨요. 그냥 운전만 할 땐 안 생기는데 이 블루투스로 전화한다는 것만으로도요. 이 말인즉슨 사실 이 전화하는 것 때문에 운전에 집중을 못한다는 거죠. 여러분들 어떤 일을 하면서 카톡이 막 자주 옵니다. 그걸 알림으로 해놓으셨어요. 그러면 그때 일을 잘 되시나요? 잘 안 되죠. 카톡도 막 대답을 막 되게 빠르게 잘하면서 일도 집중하면 잘할 수 있다? 사실 그 말인 이 자체가 허상이라는 겁니다. 거짓말이라는 거예요. 이 책에서 얘기하는 세 번째 거짓말은 의지만 있다면 못할 일은 없다라는 그 진실같이 전해져 오는 그 얘기입니다. 야, 넌 너무 의지력이 없어. 네 의지력이 없어서 못한 거야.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? 물론 이 의지력의 어떤 총량 중요합니다. 아침에 미라클 모닝 하는 거, 아침마다 뭐 책을 읽는 거, 이런 거 의지력이 있어야 하는 건 맞는데요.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건, 이 책에서 얘기하고 싶은 내용은 사실 이 의지력이라는 데는 이 게이지가 있다라는 겁니다. 게이지가 있어서 이 의지력이 항상 풀로 충만돼 있지 않기 때문에 정말 이 의지력이 충만해 이 차 있을 때, 풀로 차 있을 때, 아침에, 새벽에 이럴 때 중요한 일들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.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실험을 하나 소개해주고 있는데요. 이스라엘에서 이 가석방, 그러니까 이 교도소에 있는 사람들을 가석방하는 심사위원 여덟 명이 있었거든요. 이 여덟 명을 이 실험 테스트에 이제 이것들을 한번 조사를 해봤는데 십 개월 동안 조사를 했다고 해요. 천 건이 넘는 이 가석방 건수, 심사 건수를 어떻게 심사하는지 본 거죠. 그런데 이 심사위원들, 심사원들 여덟 명은요, 아침에 처음 와가지고 이 가석방 심사를 하고요. 그리고 점심 때 한 번 쉬고, 점심 먹을 때, 그 다음에 오후 휴식 시간에 한 번, 그러니까 총 두 번을 쉬는 거예요. 그런데 처음에 이제 출근을 해가지고 심사를 하는데 이 아침에는 가석방률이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. 그런데 이 가석방률이 점점 점점 떨어져요. 점심 먹기 전까지. 그러다가 점심 먹기 전에는 거의 영 퍼센트에 수렴해요. 그리고 점심 먹고 와서는 다시 가석방률이 육십 퍼센트로 올라갔는데 또 오후 휴식 시간이 되기 전까지는 점점 점점 떨어져서 마지막에 거의 영 퍼센트에 수렴하는 그런 결과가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이 의미는 뭐냐면요, 이 사실 가석방이라는 거는 어떤 특별한 거잖아요. 가석방을 안 해주는 게 원래 기본값이죠. 그런데 가석방이라는 건 이 사람이 모범수고 뭔가 잘했을 때 가석방을 해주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이 원래 이 의지력이 좀 충만할 때는, 의지력이 많을 때는 그런 것들을, 이 상황들을 잘 보면서 가석방을 잘 해주다가 의지력이 떨어질 때는 기본값으로 돌아오는 겁니다. 아, 아 모르겠다. 가석방 안 되는 걸로 가야지. 이런 식으로요. 그만큼 의지력에는 게이지가 있으니까 이 게이지가 풀로 차 있을 때, 많이 있을 때 중요한 일, 여러분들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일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면 되실 것 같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요, 그래서 새벽에 책을 보는데 사실 이때 책 보는 게 정말 잘 읽혀요. 오히려 진짜 밤에 이제 일과 다 끝나고 뭐 아이 재우고 이제 책 보려고 하잖아요. 잘 안 되더라고요. 에너지가 다 소진돼서 그런지 책을 보려고 하면 자꾸 딴 생각 들고 졸리기도 하고, 그래서 자꾸 유튜브나 이런 걸 보게 되더라고요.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? 저는 그래서 이 책의 이 내용에 대해서 정말 공감을 좀 많이 했었거든요. 자, 이 책의 두 번째, 원싱의 두 번째 파트는 이 진실이라는 파트입니다. 여기선 사실 저는 딱 하나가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이 미래를 바꾸는 요 질문이라는 것에 대한 건데, 여기에 질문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당신이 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일, 그것을 함으로써 다른 모든 일들을 쉽게 혹은 필요 없게 만들 바로 그 일은 무엇인가? 이 질문이 여러분들의 미래를 바꿀 수 있다는 겁니다. 정말 중요한 질문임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도 아마 이거 중요하다고 생각할 거예요. 그런데 이거를 생각을 안 하고 그냥 하루하루 살아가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. 저도 그랬거든요. 사실 이 책을 보면서 다시 한번 저의 가장 중요한 거, 내가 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일이 뭔지 저는 저의 인생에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좀 가졌거든요. 여러분들도 분명 이 책을 본다면 그런 생각할 시간이 분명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좀 더 작게 들어가면 지금 당장, 지금 당장 해야 할 단 하나의 일은 무엇인가? 여러분들한테 지금 당장 해야 될 단 하나의 일은 무엇인가요? 이 셀러의 책장 유튜브 영상을 보는 건가요? 혹은 여러분들이 계획했던 어떤 뭐 책을 보는 건가요? 혹은 온라인 유통 셀러라면 어떤 제품 소싱을 하는 건가요? 그걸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질문을 매 순간 자주 습관적으로 하라는 겁니다. 이 책에서는요.
그렇게 해야 우선순위, 어떤 걸 먼저 해야 되는지 눈에 보이고 그거에 더 집중하고 시간을 많이 투자를 할 수 있다는 거죠. 저는요, 올해 이제 목표를 딱 하나 세웠습니다. 뭐냐면 그냥 이 책, 독서를 하는 거. 일주일에 한 권 정도만 읽자. 작년에는 사실 이 목표를 세웠었는데 이게 안 됐거든요. 실패했거든요. 그래서 올해 일주일에 딱 한 권만 읽자. 그리고 이 일주일에 한 권 읽은 책을 이 셀러의 책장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자. 이게 제 올해 목표입니다. 그래서 단 하나, 올해의 목표의 단 하나의 원싱이라고 저한테 물어본다면 저는 독서와 이 유튜브 올리는 거라고 얘기를 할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의 올해의 목표, 올해의 단 하나는 뭔가요? 한번 꼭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. 세 번째는, 이 세 번째 파트는 이제 위대한 결과라는 건데 마지막 총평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제 이 목적의식, 우선순위, 생산성 요 세 가지로 나눠서 파트가 또 나눠져 있는데, 이 목적의식이라는 건 그런 거죠. 어, 내가 어떤 걸 가장 나의 기저 기반에 갖고 있을 것인가라는 거죠. 여기서 이제 목적의식을 얘기를 할 때 스토리를 하나 들려주는데요. 여러분들 스-, 그 스크루지 영감 스토리 알고 계신가요? 이 스크루지 영감이 정말 구두쇠지 않습니까? 정말 구두쇠였습니다. 이 돈의 목적의식이 있었기 때문에 이 돈에 관련돼서 정말 돈을 아끼고요. 모든 걸 돈을 벌기 위해서, 돈을 아끼기 위해서 모든 행동들을 합니다. 그래서 자기 직원들한테도 모질게 하고 조카한테도 모질게 하고 막 이러죠. 그런데 이 스크루지 영감이 밤에 꿈을 꾸면서 이 자기 동업자였던 이 유령이 나와서 자기한테 예전에 과거, 본인이 지금 현재 어떤지, 그리고 본인이 이렇게 살면, 스크루지 영감이 이렇게 살면 미래 어떻게 되는지를 보여줍니다. 그래서 그 모습을 보고 난 다음에 스크루지 영감이 깨어나서 그 다음 날부터 아예 바뀌었죠. 사람이. 목적의식이 돈에서 사람으로 바뀐 겁니다. 자기 직원들도 챙기기 시작했고요. 그리고, 그리고 어려운 사람들도 도와주기 시작했고, 조카한테도 뭔가 도와주면서 같이 잘 살아보고 잘 살아갔죠. 그러니까 이렇게 목적의식을 어떤 걸 갖느냐에 따라서 우선순위가 바뀌기 때문에 이 목적의식, 본인의 목적의식이 어떤 건지 잘 설정해 놓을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여기서 얘기하는 건 그 위에는 우선순위인데요. 이 목적의식보다는 이 피라미드 형태라고 본다면 목적의식이 가장 밑에 있고 그 위에 우선순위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. 일을 할 때 우선순위를 따지는 거죠. 이 책 제목과 마찬가지로 내가 지금 일들 해야 될 것들이 이렇게 쫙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게 뭐야? 단 하나가. 그리고 두 번째는 뭔데? 이런 것들을 생각하라는 겁니다. 그러면 이런 우선순위에 따라서 일을 하다 보면 생산성이 바뀐다라는 거죠. 그래서 이 생산성이 바뀌다 보면 내 미래가 바뀔 수 있다. 요런 얘기입니다. 결국 이 책에서 얘기하는 건 습관적으로 우선순위를 생각하면서 내가 지금 당장 해야 될 단 하나는 뭐야? 내가 내 인생에서 단 하나 뭘 해야 되는데? 내가 이 온라인 유통 셀러로 성공하려면 지금 해야 되는 단 하나는 뭐야? 이런 것들을 습관적으로 생각하면서 자꾸 생각을 해보라는 겁니다. 저는 이 책을 보고 아, 진짜 내 인생에서 단 하나는 뭘까? 내가 온라인 판매자로서의 단 하나, 내가 해야 될 건 단 하나는 뭘까? 그리고 내가 올해 목표 중에 이뤄야 될 건 단 하나는 뭘까? 이런 것들을 자꾸 생각을 해보게 됐거든요. 저는 여러분들도 이 원씽이라는 책을 보면서 본인의 어떤 그런 단 하나에 어떤 게 있는지 자꾸 생각해보는 그런 기회를 좀 가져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. 오늘은 당신에게 가장 중요한 단 하나는 무엇인가요? 라는 주제로 이 원씽이라는 책을 소개해드려봤고요. 어, 제 긴 영상 보시느라 고생하셨고, 다음번에는 더 좋은 영상, 더 좋은 책으로 여러분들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셀러의 책장이었습니다.